제가 오늘 선택한 진은 바로 디스트로이드 진과 데님 스커트입니다. 이 두 개의 데님 아이템으로 7일 동안 스타일링하는 비법을 보여드릴게요. 월요일입니다. 일주일의 시작이기 때문에 역시 흰 셔츠 아닌가. 좀 박시한 핏의 셔츠에 보이프렌드 진을 입고 출근을 하시는 겁니다. <laughs> 화요일이 왔습니다. 뭔가 화요일은 도전이 필요한 날이에요. 왜일까요? 그냥 그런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청청 패션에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예요. 데님 셔츠인데요. 여기에 데님 스커트. 셔츠와 데님을 매치할 때는 벨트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갈색, 약간 그 가죽에 약간 거친 느낌이 있는 그런 벨트여야 되거든요. 아, 청청 입으시고 막 브랜드 로고가 들어간 벨트를 하신다던가 붉은 체인 목걸이 같은 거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액세서리를 최소화하셨으면 좋겠어요. 슈즈도 굉장히 심플한 흰 운동화나 슬립온. 수요일! 딱 달라붙는 청바지를 입었을 때 힙 부분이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스타일입니다. 바로 이 체크 원피스인데요. 디스트로이드 데님을 밑으로 살짝 나오게 한 다음에 살짝 roll up을 합니다. 저의 야심작. 이 부츠를 신고 이런 모자를 써도 예쁠 것 같아요. 보헤미안.
You're the one for me. They said you know when you found the one.
목요일은 주말을 앞두고 데이트를 나갑니다. 뭔가 꾸미지 않은 듯한데 그래도 좀 몸매 라인을 살려서 만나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. H라인 스커트는 여성미를 뽐낼 수 있는 스커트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스커트가 하이 웨이스트이기 때문에 그 위에 크롭티를 입어주면 살짝 살짝 옆구리살이 보이겠죠? <laughs> 그리고 또 이 스웨트셔츠의 장점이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을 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여성미도 뽐내고 나 오늘 안 꾸미고 나왔어 라는 좀 캐주얼한 느낌도 동시에 낼 수 있는 룩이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.
Just remember that I'm waiting for you.
주말이 되었습니다. 와! 불금! 네. 데님으로 섹시해질 수 있는 방법. H라인 스커트에 호피무늬 실크 셔츠인데요. 웬만한 드레스에도 꿀리지 않을 만큼 되게 드레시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또 여기에 구찌! 그리고 발렌티노의 락스터드 힐이라고 하죠. 레오파드와 색상을 맞추려면 구찌가 난 것 같고 분위기로 좀 더 섹시하게 가고 싶으실 때는 락스터드 힐이 나을 것 같고.
토요일 집에서 이렇게 쉬시다가 야 나와 치맥하러 가자 라고 했을 때 좀 완전 캐주얼한 느낌을 도전해볼게요. 사실 이 룩이 가장 최수영다운 룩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. 아무것도 써있지 않은 흰 티셔츠에 디스트로이드 진을 매치하면 치맥을 하러 가도 되고 볼링을 치러 가도 될, 노래방을 가서 춤추면서 부를 수 있는 그런 룩? 마지막! 일요일이 왔습니다. 누군가한테는 정말 쉬는 날, 가족들이랑 함께 저녁 식사를 하는 날, 못다한 데이트를 하는 날일 수도 있겠죠? <laughs> 이렇게 블랙 자켓에 안에 레터링이 들어가도 되고 흰 티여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여기서 로고가 있는 벨트를 하게 되면 포인트가 좀 분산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레터링이 없는 그냥 흰 티를 입으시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
Bump it, bump it like that.